여러분, 미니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
동생이 아파서.
오늘은 동생이 아파서 오늘은 못 왔어요. 그래서 이해를 조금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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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릉
제 동생이 기침하면서 놀고 있습니다. 보시겠습니까?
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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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차 망가졌어?
가래 뱉고 온다 그래.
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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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래뱉고 올게.
응, 가래를 뱉고. 지금 동생이 너무 아파요. 근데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면 안, 안 누르시면 안 누르시면 제 동생이 화날 거 알죠?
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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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릉.
화날? 저희 동생이 아프니까 안 아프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힘이 내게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. 안녕.